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의 가정에 가셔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부활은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부활의 종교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부활이 뭘까? 부활. 여러분들은 부활에 대해서 어떤 개념을 갖고 계시며 또 부활에 대한 어떤 믿음을 갖고 계시나요? 부활. 부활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가리켜 부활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부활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시는데 오늘 말씀 25절에 보니까 나는 부활이다. 예수님 자체가 부활이래요. 자, 그러면은 부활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건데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 이게 부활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부활의 정의를 내리기를 내가 부활이다. 내가 부활이다. 자, 그러면은 부활을 우리가 어떻게 개념 정리를 해야 됩니까? 여러분, 부활은 아담으로 출생한 옛사람인 내가 죽고 예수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 이게 부활이에요. 이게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부활의 정의입니다. 아담으로 물려받은 나의 생명은 죽어서 없어져 버리고 예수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 그래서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바울 안에서 사시는 그리스도, 그분은 부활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오늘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나는 부활이다 라고 말씀하신 바로 그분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아담으로 이어받은 나의 생명은 죽었다. 내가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나의 옛사람은 죽었다. 그리고 예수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내 안에서 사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나는 부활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분이 지금 바울 안에서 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사는 삶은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부활의 실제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부활의 개념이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 되는 나사로의 집에 가서 그의 여동생들을 만나서 내 오빠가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마르다가 네, 저도 확신합니다. 마지막 때에 부활의 날에 다시 살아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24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내 오라비가 지금 살아나리라, 현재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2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죠? 그랬더니 마르다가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여러분, 대다수의 우리 크리스찬들이 부활에 대해서 이런 개념을 갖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현재적인 부활을 말씀하시는데 마르다는 미래적인 부활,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인데 우리가 이런 개념을 갖고 있다면 마르다처럼 마지막 날에 부활 때에 내가 다시 살아난다, 이런 개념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 현재적인 부활의 생명을 누리지를 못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현재적인 삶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우리 크리스찬들 중에 과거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있고 미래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우리 현재적인 영생의 삶을 살지를 못한다. 왜? 과거가 나를 지배하고 미래가 나를 지배하기 때문에 현재의 삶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영생의 삶은 현재적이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핵심은 영생이잖아요. 영생이 뭐냐? 바로 부활의 생명이에요. 이 부활의 생명이 바로 영생인데, 이 영생은 여러분 현재적인 나의 삶이에요. 예수를 믿고 구속된 나의 삶이 바로 영생인데, 이 영생은 바로 현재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부활은 죽은 상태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내가 부활이다. 그러면은 아담으로 이어받은 나의 생명은 죽고 예수 생명으로 다시 사는 것이 부활인데, 그렇다면 오늘 내가 부활 안에 들어왔잖아요. 여러분, 그 부활이 나에게 실제가 되었잖아요. 내가 부활의 생명을 소유하고 그 부활의 생명을 내가 누리면서 나는 부활의 생명으로 살잖아요. 자, 누가 부활하느냐? 여러분, 부활에 전제되는 것이 반드시 죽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부활은 죽은 상태에서 다시 살아나는 건데, 부활의 실제가 되려고 그러면은 내가 죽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5장에 보니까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시는 자를 믿으면은 영생을 얻었고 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 자, 누가 그 음성을 듣나요? 죽은 자들이. 여러분, 죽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증거하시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으면은 영생을 얻는데요. 죽었다가 다시 살게 된대요. 요한복음 5장 24절 25절 말씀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거, 이게 바로 부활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선악과를 먹고 반드시 죽으라고 하는 그 법 아래 놓여 있었어요. 아담으로 출생했잖아요. 아담으로 출생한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죽으라고 하는 그 영역 속에 있거든요. 이 사망이에요, 사망. 여러분, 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거, 바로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진 거, 구속 안으로 옮겨진 거, 이게 바로 여러분 생명으로 옮겨진 거, 이게 부활이에요. 자, 어떤 자들이 부활하나요? 자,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가 부활한대요. 요한복음 5장 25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누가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는다고? 죽은 자들. 죽은 자들. 그죠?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바로 이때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무슨 의미냐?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니까 그는 허물과 죄로 죽은 너희를 살리셨도다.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리고 2장 5절에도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악과를 먹은 아담으로 출생해서 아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은 상태죠. 생명의 그런 대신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상태. 이게 바로 여러분 죽음이에요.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은 자인데 그의 아들의 음성을 듣고 그를 보내신 이를 믿음으로 우리는 영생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바로 이때다. 그 음성을 듣고 그를 보내신 이를 믿으면은 영생을 가졌고 또 죽은 상태에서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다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뭐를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여러분, 이 영생이 바로 부활의 생명, 다시 살아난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살려주는 영, 그죠? 생명의 영, 그리스도의 영, 이게 바로 여러분 부활의 생명, 이게 바로 영생입니다. 어떤 자가 영생을 얻습니까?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여러분, 이게 바로 부활의 실제가 된 상태예요. 25절, 요한복음 5장 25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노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는 죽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고 그를 보내신 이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났어요. 아멘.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고 그를 보내신 이를 믿어서 우리는 구속 안에서 영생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걸 가리켜서 부활이다. 부활이다. 왜? 예수님 당신이 부활이잖아요. 내가 부활이다. 부활의 신, 그분으로 사는 삶, 이게 부활의 실제가 된 자의 삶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현재적인 거예요. 현재 부활의 생명으로 내가 사는 거예요. 그 부활의 생명을 내가 누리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부활입니다. 우리 기독교가 부활의 종교인데 마르다처럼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내가 다시 살아난다, 이런 개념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인 이 부활의 생명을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의 생명이 뭐예요? 영생이잖아요. 영생이 뭡니까? 영생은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서 그 생명으로 사는 삶인데, 여러분, 이 삶은 평안의 삶이고, 이 삶은 안식의 삶이고, 이 삶은 만족의 삶입니다. 여한이 없는 삶이죠. 바울이 고백했잖아요. 나는 부한 데도 처할 줄 알고 가난한 데도 처할 줄 알고 어떤 경우에도 자족한 삶의 비결을 배웠다. 이게 바로 영생의 삶이거든요. 이게 바로 여러분 부활의 생명을 소유하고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의 어떤 생명, 어떤 부활의 실제, 현재 영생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서 그 부활이 나에게 실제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5장 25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고 우리 모두는 다 살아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셔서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를 향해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외쳤어요. 이미 무덤에 묻혀있던 나사로가 수죽이 동인 채로 나왔어요. 예수님께서 자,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그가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진정한 부활이 아니에요. 나사로가 다시 죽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내가 부활인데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다시 살아났지만 그는 다시 죽은 거예요.
부활의 실제가 그에게 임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건 뭐냐? 그냥 소생입니다. 여러분, 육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 소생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그런 간증을 많이 듣잖아요. 그 사람이 죽었는데 얼마 후에 다시 살아났어요. 어떤 사람은 몇 시간 뒤에, 아니면 며칠 뒤에, 어떤 사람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천국을 보고 왔다, 이런 간증들 하잖아요. 여러분, 그거는 바로 육체의 소생입니다. 소생. 여러분, 진정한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이라 그랬잖아요. 내가 부활이다. 내가 부활이다. 내가 부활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거 아니에요. 사망은 아담 안에가 사망이에요. 생명은 부활하신 예수 안에가 생명이에요. 아담 안에서 내가 죽고 예수 안에서 내가 다시 사는 것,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자들은 여러분, 죽어도 다시 산다, 죽음을 보지 아니한다. 여러분, 여기서 죽음은 멸망을 말합니다. 마귀와 함께 지옥으로 멸망되는 것을 가리켜서 말하죠. 여러분, 부활하신, 부활 생명이신 그 생명을 내가 얻어서 그 생명으로 사는데, 이 부활의 생명은 죽지 않습니다. 영원합니다. 내가 만약에 육신이 수명을 다해 죽더라도 내 안에 있는 부활의 생명은 결코 죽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왜? 내가 부활이다라고 하신 그분의 생명으로 내가 살고 있잖아. 부활 생명에 내가 살고 있잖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부활은 바로 현재적이라는 거예요. 현재 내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서 부활 생명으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이 나에게 실제가 된 거예요. 이 부활은 바로 영생입니다. 영생은 실제의 구속 안에서 사는 삶이에요. 그 영생은 여러분 평안이고, 영생은 안식이고, 영생은 자유이고, 영생은 여러분 만족이에요. 여한이 없는 삶이에요. 여러분, 이 삶이 오늘 나에게 주어져서 현재 내가 누린다는 것.
그래서 부활은 현재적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 이런 삶을 주셨습니다. 이 주님을 찬양합니다.